입니다. 자, A가 있고요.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자, 일단 요게 에이원부터 에이엔승까지 더하는 거죠. 자, 일단 저거부터 보면, 자, A 플러스 A제곱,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에이엔까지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A제곱이 뭔지 한번 구해보면요. A제곱은 영이, A가 이분의 영이기 때문에 이게 두 개 곱해진 거죠. 자, 요거를 계산을 하면, 자, 우리는 일, 영, 영, 일, 즉 단위행렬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이 삼승, 자, 에이 삼승은 A 곱하기 A제곱이기 때문에, 자, 지금 A제곱은 이죠? 그래서 얘는 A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에이 사승은 A제곱 곱하기 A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이 곱하기 이가 돼서 당연히 이가 되겠죠? 자, 우리 유추를 하면, 예, 짝수는 이가 됩니다. 짝수는 이가 되고, 자, 홀수일 때는 그냥 A가 되겠죠. 원래 A가, A의 일승은 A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적으면 A 플러스 이가 이렇게 두 개씩 짝을 지어서 계속 있을 겁니다. 끝에도 A 플러스 이로 끝나겠죠? 자, 여기서 개수가, 자, 일부터 n까지였죠. n개. 자, n개였으면, 자, 여기는 두 개씩 묶었으니까 얘는 총 몇 개입니까? A 플러스 이가 이분의 n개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전체까지 다 적어줘서 정리를 다시 해주면, 자, limit n은 무한대로 가고, 자, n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걸 적으면 이분의 n, 그 다음에 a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n은 약분되기 때문에 limit는 취할 것도 없죠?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에 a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이게 정답인데 끝까지 값을 구하면, 자, a 플러스 이를 구하면, 자, 얘는 지금 일, 일, 단위행렬은 일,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일을 더해주면 되겠죠? 자, 더하면 여긴 일, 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의 일을 곱하면 여긴 이분의 일, 일이 되고요. 얘는 사분의 일이 되고, 얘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이상입니다.